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이번에는 좀 지난번에 저희가 처마에 대한 거를 좀 했거든요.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지난번 했던 게 soffit을 했고요. 그 다음에 fascia 했고 nailer 했습니다. 그 다음에 리턴 박스를 넣었는데 리턴 박스가 이런 형태 말고요. 조금 더 커진 형태가 있어요. 좀 확대해서 보시자면은 지금 여기서 딱 멈췄는데 이렇게 아니라 여기까지 더 올라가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이제 그래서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공업체별로 이게 이제 하는 스타일이 좀 다르기 때문에요. 각자 시공업체에 그쪽 회사에서 원하시는 스타일로 디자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저희는 이제 방법에 대해서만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기에 지금 필요 없는 이런 화면이 있다. 그럴 경우에는요. 지금 현재 AA 절단면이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프로젝트 탐색기 보시면 AA 절단면 여기 있어요. 요거를 바로 삭제하는 것이 불가능하고요. 물론 이제 끄셔도 되는데 이렇게 끄시게 되면 이게 없어진 건 아니고요. 이렇게 사라진다? 아니, 숨겨지게 돼 있어요. 다시 클릭하시게 되면 이제 보이게 되는 방식으로 돼 있고요. 자, 여기서 요거를 완전히 없애시려면요. 여기서 프로젝트 탐색해서 바로 없애지는 못하고요. 이거를 감춰야 돼요. 감추는 방법은 여기서 우클릭해서 감추거나 혹은 화면상에서 요 닫기 있죠? 요거 누르셔도 돼요. 근데 이게 완벽하게 사라진 게 아니고 숨겨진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우클릭해서 삭제하셔야 됩니다. 이제 이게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냐면은 기본적으로 아치라인이 이제 BIM 소프트웨어는 모두가 다 데이터베이스를 쓰는 방식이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는 이제 본인이 데이터를 입력했는데 데이터가 상당히 좀 많아요. 근데 사실 뭐 데이터가 작으니까 데이터를 안 쓰는 거고 데이터가 커지니까 데이터베이스 쓰는 거거든요. 관리하기 위해서. 그런데 이제 사용자가 실수를 할 수가 있거든요. 실수를 했을 때 좀 살리는 기능이 필요해요. 물론 이제 여기서도 살릴 수가 있고 원본 데이터는 이제 자체적으로 있는 백업 시스템을 이용해서 살릴 수가 있는데 갑자기 삭제하는 거를 조금 사용자라 하여금 좀 못하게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좀 안전을 위해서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클릭해서 삭제 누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할 부분이 예를 들어서 이 부분 있죠. nailer가 좀 위에까지 올라가고 싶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요거를 축 정도로 볼게요. 그럼 이 상황에서 nailer가 어디까지 올라가야 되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면 여기 걸리겠죠? 위에까지. 그러니까 뭐 이거 단면 잘라면 되거든요. 이걸 어떻게 자르냐?
단면 설정에서 정확하게 해서 벡터로 바꾸시고, 기둥이죠. 이 별 의미는 없는데 여기 벽체에서 이렇게 통과하는, 예. 그럼 요거 보시면 돼요. 요거 이게 여기까지 올라가면 안 되죠. 여기까지는 안 되고, 이동. 요만큼 차이가 나면 되거든요. 치수를 뽑아보면은 치수를 하셔도 되고요. 이거 거리 측정 기구 하셔도 되는데 28.3이죠. 28.3. 그러면 요 nailer를 기준 위치가 여기 있으니까요. 높이를 아까 28.3이었네. 제가 방금 기억을 못 해가지고, 예, 28.3이네요. 죄송합니다. 이게 아니고 플러스 28.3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근데 가급 이건 별 의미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각재가 규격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좀 곤란하고요. 뭐 이렇게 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뭐 여기다가 나무 잘라가서 추가하는 방법도 있겠죠. 근데 설계상 이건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시공자분들이 뭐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하려는 부분은 이제 요 리턴 박스, 요게 기역자 꺾이게 하는 부분인데, 뭐 매뉴얼상 특정 얼마를 간다 이런 규정은 없는 것 같아요. 예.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요 부분 있죠? 여기까지 내리는 걸로 해가지고 여기를 좀 막는 개념으로 좀 해보겠다. 자, 그럴 경우에 어떻게 할 것인가? 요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방법은 이런 nailer를 하나 좀 더 만들겠죠? 이게 nailer가 이제 2x8이에요. 2x8. 그러니까 이 벽체에서 여기서도 여기까지 좀 더, 한 여기까지, 요 밑에까지 가면 되겠죠? 빌딩에서 2x8, 예, 시작 위치 왼쪽 하단으로 하고, 예.
위치 찾기 힘들 때는 요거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만들어졌고요. 만들어진 데이터가 여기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돼 있고, 요게 지금 하단 위치니까 여기 기준점이 하단이죠. 이것도 하단이잖아요. 그럼 이 높이를 맞추면 돼요. 반드시 모든 데이터는 높이를 무조건 맞추시면 안 돼요. 지금 그 해당 개체의 기준 위치가 어딘지를 좀 확인해 보셔야 돼요. 네, 이렇게 딱 됐습니다. 이렇게까지. 이렇게 됐고요. 요것도 연장을 시킨데, 요것도 이제 이게 이제 그 이제 뭐랄까 이게 삼각형을 저희 프로파일을 만든 거잖아요. 그럼 처음부터 이 프로파일이 아니라 여기까지 들어가 있는 사이즈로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귀찮으시면은 이게 될라나 모르겠네. 이게 이런 방법도 있긴 있는데, 요거 있죠. 귀찮으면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냥 아예 이렇게. <laughs> 이게 지금 편법입니다. 편법. 예. 예, 그리고 예. 이런 방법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예. 돼 있고. 근데 이 방법이 별로 좋지 않아요. 여기 보신 것처럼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이 방법이 제가 좀 혹시라도 했는데 여기 3차원 상에서는 변형이 되는데 2D 상에서는 이게 그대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방법을 뭐 좀 솔직히 추천하진 않고요. 이 방법보다는 여기서 요거를 이게 왜 안 보이냐면 뒤에 부분이 다 안 보이도록 설정돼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영역 표시 하는 걸로 하고, 이게 이거보다는 이렇게 자르는 게 낫겠네요. 이게 뒤에가 지금 완벽하게 안 보여가지고, 예, 단면, 요게 한번 만들어진 거는 이게 체크가 안 되는 옵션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사실 이럴 경우에는 이거 제거하시고요. 제거하시고 새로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단면 설정에서 요거 단면 깊이 없음이 아니라 요걸 고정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단면 깊이를 뒤로 한 1m 정도만, 예.
50cm니까 충분히 보일 것 같아요. 예, 됐네. 예. 그러니까 그 삼각형 라인을 여기서부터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이 프로파일을. Drafting에서 polyline 가지고 여기서부터 요거 있죠? 또 요거를 좀 복사를 할게요. 뭐 바로 좀 이동을 좀 해서 할게요. 예, 이동을 해놓고 나중에 요거 넣을 때 좀 헷갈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런 거거든요. 요거를 편집 들어가서 복사 기준점 찍고, 예, 프로파일은 가급적 평면도에서 하셔야 돼요. 놓고, 자, 이거를 프로파일 등록합니다. 새로운 프로파일에 닫힌 프로파일 폐쇄 루프에 그리고 큰 리턴, 저 경로가 나의 CarpenterA로 했습니다. 이거 만들어진 거는 뭐 없어도 됩니다. 그럼 이제 이 방향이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들어가는 방향이죠. 왜냐하면 제가 왼쪽 하단으로 했거든요. 들어가는 방향은 여기입니다. 요 부분. 예. 빌딩에 우클릭해서 리턴 박스 큰 거라고 한 것 같은데 제가 큰 리턴 박스 요거네. 예. 기준 위치 왼쪽 하단으로 하고요. 여기서도 확인하고 높이는 돼 있고 보에 요거 있죠. 여기서부터 이게 38mm입니다. 예. 생성이 되는데 위치가 조금 올라갔죠. 요게 요 기준 높이 있죠. 기준 높이랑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거하고 똑같잖아요. 이제 예를 들어서 예, 복사 높이 이렇게 딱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리턴 박스를 넣으시고요. 요것도 이거 별개로 또 만드시면 돼요. 이것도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이게 속성 들어가서 프로파일이 아마 제가 여기 한 것 같은데, 예. 이것도 중심 위치가 이거 한번 클릭해 주시면 이게 나오거든요. 예. 왼쪽 상단이고요. 누르시고 봄에 요 밑에까지 들어가는 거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였나? 예.
네. 그럼 이것도 높이가 안 맞죠. 그래서 이것도 높이 값을 전에 거랑 조절을 해 주십니다. 요즘 안에 들어간 것 같아요. 예. 아, 사이즈가 좀 안 맞네. 예. 뭐 진행 방향에서 뭐 요거는 뭐 사이즈 바꾸시면 돼요. 어쨌거나. 이게 높이도 맞았고요. 지금 여기랑 여기랑 지금 사이즈가 좀 안 맞아서 그런 것 같은데, 이것도 예. 아, 예, 사이즈 안 맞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여기서 저희가 이 부분에서 왜 안 맞았냐면은 이쪽 부분이 좀 저희가 요게 38짜리 두 개에서 경복을 좀 뺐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가 좀 안 맞게 되어 있는 거고요. 그러면 다시 한번 요 사이즈를 만들어서 다시 재야 돼요. 이게 아마 요쪽은 아마 이게 그 500일 겁니다. 500. 이쪽은. 자, 그러면은 프로젝트 디자인 센터에서 한번 프로파일에서 나의 CarpenterA 보시면은, 아, 요거 아니고, 아, 요거네, 요거. 예, 이게 사이즈가 안 맞는 거였어요, 이게. 예. 이게 리턴 박스 사이즈가 이게 안 맞는 건데 얼마인지 볼게요, 보겠습니다. 아, 이건 너무 크니까. 예, 3.8mm. 3.8mm 짜리였네. 그러면 프로파일을 새로 만들겠습니다. 방법이 drafting 들어가셔가지고 이거 상대 좌표 변경을 하고요. 0에서 오른쪽으로 500, 3.8. 예. 근데 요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가기 때문에 한번 실제로도 이게 맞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설계 과정이 뭐든지 다 꼼꼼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이게 500이 아니라 481이네, 481. 다시 한번요. 예, 481. 어이구, 제가 엉뚱 눌렀습니다. 예, 481.70이네요. 예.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에 요거 481.7, 3.8. 이게 박공 쪽 리턴 박스, 박공 쪽 soffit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이제 새로운 프로파일의 폐쇄 루프의 영역 안에 이게 박공 쪽 soffit profile, 요것도 저는 항상 이제 이런 버릇이 있어가지고 A라고 놓고요. 요거는 없애도 되고요. 여기부터입니다. 여기 바깥쪽 시작 위치를 잘 잡아야 되는데 미리 제 보조선을 만들어 놓을게요. 요 선에서 이쪽 여기까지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이 밑에까지. 자, 그러면은 빌딩의 프로파일에 아마 제가 박공 쪽 soffit 요거 있네. 예, 박공 쪽. 이 클릭 왼쪽 상단 했고요. 높이는 나중에 바꿀 겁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볼을 놓고 예, 됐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이 높이가 이거랑 똑같이 맞춰 볼게요. 복사 컨트롤 V. 예, 뭐 됐네요. 이게 위치가 좀 잘못된 방향, 요거는 여기서 길이 변경으로도 수정 가능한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도 뭐 충분히 됩니다.
예, 여기까지 딱 맞았네요. 2D 상에서도요. 이제 이렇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이게 너무 많이 뺐네. 예. 이거 너무 또 이제 길이 같은 경우도 여기서도 이쪽으로 맞출 수가 있어요. 3D 상에서 길이 변경해가지고 여기로 딱 맞춰버리면 딱 맞습니다. 이렇게. 예. 예. 동일한 방법으로 이것도 막으시면 됩니다. 보통 이제 flashing이나 요즘 그 return box에 있는 소핏을 그 쫄대 같은 걸로 하시는 경우도 꽤 있더라고요. 이렇게요. 예, 이거 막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하나 더 올리셔가지고 그냥 자르셔도 됩니다. 이렇게 여기 복제물 이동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놓으시고요. 요거는 딱 맞네요. 이 정도면요. 예, 이렇게 들어가 있고, 예, 요것도 뭐 막으시면 돼요. Flashing 처리인데 요것도 뭐 필요하다 그러시면은 이게 아마 거리가 아까 우리가 걸 때 이게 481이었죠. 요거를 세워서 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요 거리가 얼마인지 좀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축축 투영도인가? 네. 왜냐하면 그 투시도 상태에서는 3차원 거리 측정도가 참 정확하게 안 먹힐 때가 있거든요. 높이만 볼게요. 이게 이렇게 간다 그러시면은 이 높이가 단면이 얼마인지를 좀 몰라서 측정하려고 합니다. 요 밑에 flashing 밑에는 예, 요 밑에 안 하고 살짝 밑에 요 거리만 할게요. 예, 389.7 써놓겠습니다. 389.7. 그러니까 세로가 389, 이게 세로죠, 세로가 이게 중심이고요. 중심이고 두께는 똑같이 3.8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중심은 이거 나중에 하고 이게 가로죠, 가로. 요거에 맞는 프로파일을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역시 drafting에 좀 보고 하겠습니다. 3.8, 389.7. 네, 됐습니다. 요거 등록을 하겠습니다. 새로운 프로파일에 폐쇄 루프의 영역 내부 클릭하는 걸로 하고, 이게 3.8 곱하기 389.7 숫자로 할게요. 이게 아마 수식으로 나가면 지금 낄 거예요. Underline 좀 해볼게요.
예, 이렇게 하면 뭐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잘 너무 이제 프로파일이 복잡해지면은 사이즈로, 그리고 참고로 이게 프로파일의 사이즈 변경할 수 기능이 있는데요. 가끔씩 요거 사용하시게 되면은 전에 사용하시던 데이터에 영향을 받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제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프로파일은 그때그때 만들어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여기죠, 이게. 예. 여기에서, 아, 여기는 여기요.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데, 빌딩에 프로파일에 프로파일 선택에 숫자로만 돼 있어가지고, 아, 요거네, 요거. 이거는 왼쪽 하단을 이렇게 가고, 왜냐하면 나중에 왼쪽 높이를 기준으로 하는 게 좀 편해서, 예. 하단 높이를요. 이거는 무시하고요. 이게 아까 481.7, 481.7. 네, 여기 딱 들어갔고요. 3D에서 보겠습니다. 아, 정확히 맞고요. 여기서도 높이를 최초 여기 높이 있죠? 여기 높이하고 똑같이 맞춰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컨트롤 C, 컨트롤 V. 네, 딱 맞네요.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리턴 박스 만드시는 방법. 그다음 다음에 또 한 가지, 이제 요거 이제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이제 마감, 요, 저 flashing 처리하는 부분, 요 부분 좀 설명드릴게요. 요거 하면 중심, 요 끝까지, 여기까지 맞추는 걸 할게요. 여기 튀어나온 건 놔두고요. 이렇게 일부러. 뭐 잘라도 되겠지만은, 이게 요 밑에 거하고 똑같은 걸로 했죠. 요 사이즈까지 아마, 아니구나. 아, 맞네. 요거. 이게 가로가 얼마였죠? 예, 예. 481.7, 481.7, 요거네, 요거. 예. 이게 여기서부터 들어갑니다. 여기서부터. 예, 요거 있죠, 요거. 요거 48.7에서 예, 우하단을 기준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밖에 여기까지 진행을 했고요. 그러면 이게 높이가 좀 안 맞을 거고요. 높이만 안 맞는 게 아니라 이게 여기도 안 맞고 여기 위에도 안 맞죠. 이제 그런 방법이 있는데 어떻게 하냐면은 이 높이가 여기 딱 맞추는 높이가 얼마냐면은 이게 높이가 389.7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389 길이가 그런 거고요. 시작 높이가 이거 있잖아요. 요거 시작 높이가. 그러니까 요거 두 개 더하니까 시작 높이가 되겠죠. 예. 2139.4 더하기 389.7은 예. 그럼 시작 높이가 2529.2, 네, 2529.1. 예, 딱 맞습니다. 이게 예, 맞은 걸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위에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있죠? 이동하면 이게 전체가 올라가는 거고, 여기 요 조절점 있죠? 요거 가지고 끝점 이동해가지고 여기에 맞춰볼게요. 그러면 이게 좀 다른 문제가 발생될 거예요. 아, 안 됐네? 바로 됐네? 예, 여기서는 3차원 상에서는요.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이제 flexing이 바로 되는 거겠죠? 예. 물론 이제 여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 soffit 부분에는 여기에 타공점이 있어야 돼요. 예, 공기가 순환돼야 되기 때문에 벤트 효과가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말이 길었는데 숫자적인 부분 때문에 좀 말이 길은 것 같아요. 예. 설계니까 이거 수치가 되게 중요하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